그래요. 요한계시록입니다. 여러분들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으로 여러분들 알고 계셔요? 어, 많은 분들이 요한계시록 하면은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무서운 마음으로 우리가 쉽게 읽으면 안 되는 책으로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 이삼십 년 전만 해도 요한계시록 가지고 종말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읽는 것이 부담을 느끼고 읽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있습니다만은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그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알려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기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요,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보면 이겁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만나고 싶으시잖아요. 만나고 싶으시지요? 그러면 지금 당장 예수님을 만나면은 예수님 반가워요 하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 나라 갈 수 갔으면 좋겠어요 라고 자신 있게 예수님 어서 오세요 할 수 있는 분 계실까요? 자신 있게 손을, 어유 예, 한 분 드셨어요. 여기 한 육십, 칠십 분 중에 한 분 드셨습니다. 어, 앞으로는 당당하게 손이 많이 드는 모든 분들이 손을 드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읽어야 돼요. 당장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으로 읽어야 되는데 아직은 내가 좀 부족해서 그게 좀 어려운 거 아닌가, 아직은 내가 예수님 만날 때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가라는 마음으로 읽을 때가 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승리하셨고요, 우리를 위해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늘 삶 속에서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럴 때 오실지도 몰라요. 시장에서 파 한 단 깎는데 천 원 깎아주세요 할 때 오실지도 몰라요. 그 순간에. 그런 마음의 준비를 하고 늘 삶 속에서 예수님 만날 준비를 하고 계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나선교 헌신 예배를 좀 드리는 자리인데 그 첫 번째 마음으로 에베소 교회를 좀 만나보려고 합니다. 그 교회에 소아시아 지역에 일곱 개 개척했던 교회가 있는데 일곱 가지 교회가 있어요. 간단하게 잠깐 지도를 좀 보고 가려고 합니다. 준비되어 있는 어, 사진이 좀 있을지 모르겠는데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네요. 어, 조금 흐릿한데 저기 있는 저기가 사실 지금 지역으로 말하면은 튀르키예 지역이에요. 터키 지역인데 어, 그때의 당시에는 개척했던 일곱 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저 일곱 교회를 향한 어떤 때로는 칭찬, 때로는 어떤 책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래서 저 일곱 교회를 보면서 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는 저 일곱 교회의 좋은 점들을 받아들이고 좋지 않은 점들은 우리가 조금 그걸 극복해 나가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요한계시록이 좀 쓰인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저기 뭐 저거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저 중에서 우리가 오늘 어느 교회를 봐야 되냐면 저 지도상에서 왼쪽 제일 아래 보면은 밧모섬 바로 오른쪽에 보면 에베소라고 적힌 데가 있을 거예요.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게 되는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가 어디 있냐? 저기 붙어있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입니다. 지금도 교회가 있어요. 지금도 교회가 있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는 저때 일곱 교회에 있던 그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저 시점에 어떤 칭찬을 받았고 어떤 책망을 받았는지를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은요, 저 일곱 교회가 모두 칭찬을 받았을까? 그랬으면 참 좋겠죠. 근데 저 일곱 교회, 교회예요, 교회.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교회는 칭찬만 잔뜩 받은 교회가 있고요, 어떤 교회는 책망만 잔뜩 받은 교회도 있고요, 어떤 교회는 칭찬도 받고 책망도 받은 그런 교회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 같아요. 요즘, 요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런 교회의 모습인 것 같아요. 완벽한 교회가 도대체가 없습니다. 우리 모습을 보는 것 같단 말이죠. 어떤 모습은 분명히 칭찬받는 모습입니다. 우리 개인을 두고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우리 교회를 두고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야, 한신교회는 정말로 칭찬받아 마땅한 부분이 있구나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개인을 두고서 교회를 두고서도 야, 이건 아니지라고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그런 교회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에베소 교회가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세 가지 특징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겠느냐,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되겠느냐, 특별히 안나손 교회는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섬겨야 되겠는가라는 것을 좀 마음속으로 결심하고 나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런 교회였다라는 것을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일 번 한번 띄워드리겠, 띄워주시겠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번 시작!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행하는 교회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는 주님의 이름을 행하는 교회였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 교회는 이런 교회였다라는 것이 화면에 안 나옵니다. 성경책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장 삼 절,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절 나올 수, 나오네요. 참 이가 <laughs> 이 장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에베소 교회가 저거는 잘한 걸까요? 못한 걸까요? 잘한 거잖아요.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주님께서 알고 계신다. 수고한 교회라는 거예요. 인내한 교회였다라는 거고 부지런했던 교회였다. 세 가지 장점이 있네요. 수고했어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한번 비교해 보세요. 나, 나의 모습과 비교해 보세요. 수고한 교회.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수고한 교회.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인내한 교회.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부지런했던 교회. 자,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수고 많이 하시죠? 주님을 위해서. 인내 많이 하지요? 그리고 교회를 부지런하게 섬기는 그런 요소가 에베소 교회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수고하고 인내하고 부지런했던 그 교회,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는 수고하고 노력하고 인내하고 부지런해요. 무엇을 위해서 하냐면은요, 남 주려고 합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기 이름을 높이려고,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교회는 무엇을 위해서 해야 되냐? 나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높이기 위해서? 예수님을 높이기 위해서 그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성공해야 됩니다. 교회도. 교회도 수고해야 되고요. 교회도 노력해야 되는데 칭찬받아야 되고 잘 돼야 하는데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당연히 우리는 칭찬받아야 되는데 그 모든 것을 무엇을 위해서 해야 되냐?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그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에베소 교회가 그렇게 했대요. 에베소 교회가. 만약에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은요, 칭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야, 너 좋으라고 한 것을 내가 뭐하러 칭찬해 주냐? 이거가 되는 거지요. 오늘 성경 말씀 말고요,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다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요, 한번 화면을 띄워주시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안 나오나요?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일 절과 이 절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일꾼이에요. 일꾼입니다. 그 일꾼은요, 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일꾼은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하냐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사명을 맡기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맡기셨기 때문에 그 사명을 온전히 수고하고 인내하면서 부지런하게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부지런히 수고하고 헌신하는 교회, 주님께서 칭찬하신다라고 하셨어요. 수고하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수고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 더 인내하라고 합니다. 인내. 인내는요, 교회가 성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요즘 제가 부쩍 인내하는 일이 많이 있어요. 어떤 일이냐면 출근을 위해서 사택을 문을 여는 순간 인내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계속 눈앞에 펼쳐져요. 사택 문을 열면 저를 제일 먼저 반겨주는 게 뭔지 아십니까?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니요, 고양이 아니에요. <laughs> 무화과 나무가 저를 그렇게 인내하게 만들어요. 저게 언제 열릴까 하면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저걸 빨리 먹고 싶은데 너무 인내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황하는데 빨리 올라가서 한번 보고 싶은데 그 무화과는 안에가 살짝 터져야지 그게 맛있잖아요. 안 터진 거예요, 하나도. 근데 오늘 아침에 사택에서 나오는데 분명히 또 한번 보고 땅을 봤는데 아니, 두 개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아니, 이 아까운 것을.
근데 안에가 약간 이제 모르겠어요. 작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안 떨어지고 보니까 안에 내용물이 다 곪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요즘 너무 인내를 하고 있어요. 이런 인내는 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한 인내를 감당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인내해야 돼요. 인내해야 돼요. 초대교회 때는요, 박해를 굉장히 많이 받았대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박해를 많이 받았어요. 네, 우리가 믿다 보면은요, 때로는 인내를 해야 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성도들 간의 어떤 관계의 문제로 인해서, 병으로 인해서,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인내해야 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인내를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인내하겠다, 인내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은요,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누가 주시냐면은요, 주님께서 주셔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그 마음만 있다라고 한다면 잘 이겨낼 수 있는 거죠. 그 인내를 또 어려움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특별히 꼭 이런 말씀들이 선포되고 나면은요, 그 주간에는 인내할 것들이 굉장히 많이 또 드러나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또 살아가실 때에 잘 인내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을 드높이시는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수고하고 인내할 때 사람들이 알아주면 얼마나 좋아요. 알아주지 못할 때가 더 많습니다. 예수님은요, 근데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몰라준다라고 해도 예수님은 우리의 수고와 인내를 잘 알아주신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께서 내 수고와 인내를 알아주신다라고 생각하면서 희망을 갖고 믿음 생활 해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행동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에베소 교회가 이런 교회였다라고 하네요. 두 번째 화면을 좀 띄워드리기를 원하는데요. 이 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악을 분별하는 교회. 에베소 교회는 선악을 분별하는 교회였다라고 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요, 교회가 세워지면서 조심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이, 지금으로 말하면 이단이 되겠지요. 그런 이단들이 복음에 위배되는 메시지를 전하면서 다녔다라고 해요. 에베소 교회도 섬겨졌을 때, 막 만들어졌을 때에 그러한 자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대요. 거짓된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어요. 뭐였냐면 거짓된 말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 그 말을 듣고 이게 선한 말인지 거짓된 말인지 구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 한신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님들 영적인 분별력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저게 선한 말인지 악한 말인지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에 옳지 못한 세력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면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 봤습니까? 나는 선한 사람입니다. 나는 바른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고 들어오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은 모든 분들이 천사 같아요. 그런데 그들 중에 보면은 분명히 이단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자기가 어떤 사람인 것처럼, 신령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합니다. 들어와서 자기들의 본색을 시간이 지나면은 드러내고는 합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에베소 교회에 들어왔을 때에 에베소 교회는 문제가 커졌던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덮을 수 있는, 없애버릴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 선교사님께서 과테말라라는 지역에 선교를 하러 가실 때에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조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떤 조언이었다라고 하냐, 어떤 조언이었냐면은 현지에서 과테말라에서 환전을 할 때에 위조 지폐가 굉장히 많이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과테말라라는 지역을 갈 때에는 본국에서 미리 환전을 해서 그 과테말라라는 지역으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위조 지폐를 구분해내지 못하면은요, 크게 불편을 겪는 것에서 넘어서서 심지어 범죄자로 오해를 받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과테말라 현지에서는 은행 직원들에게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진짜 지폐와 위조 지폐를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분할 수 있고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의 이력이 오래됐다라고 해서 나는 이만큼 안다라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계속해서 배워나갈 수 있는, 분별력을 배워나가고 배워나가고 배워나갈 수 있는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알아가려고 하면 끝도 없는 무궁무진한 내용이 있는 거예요. 평생을 두고 배워도 끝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계속해서 배워야 됩니다. 에베소 교회가 거짓을 분별할 수 있었던 것은요, 진리를 제대로 알았기 때문에 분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알아야 됩니다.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때로는 배우는 것이 어렵습니다. 뭘 익힌다라고 하는 것이 부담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 부담스럽다라고 내려놓아야 될 것이 분명히 있는가 하면 부담스럽다라고 해도 목숨을 걸고 잡고 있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어떻습니까? 어려워요. 저도 보면은 어렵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요한계시록 어려우니까 나는 읽지 않을 테야 하면은 분별력을 우리가 더 배울 수 있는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놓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은요, 영적인 싸움의 무기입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이 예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알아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합니다. 요즘 시기를 두고 말세라고 합니다. 말세가 별거 아닙니다. 거짓 가르침이 득세하는 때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 이단에 빠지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거기 이단에 빠진 사람들 보면은 참 우리가 이런 말 똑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야, 정말 바보 같다. 야, 정말 어리석다. 왜 저거를 진짜와 거짓을 구별하지 못할까? 분별하지 못할까? 왜 저것도 못하지? 근데 그 사람들을, 들어가 있는 사람들을 면면히 보면은요, 대학 교수들도 있어요. 고위 공직자들도 있고요. 내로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야, 저 사람들은 바보 같다. 왜 구별을, 구별을 못하지? 분별을 못하지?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요, 다른 것은 모르는데 이거 하나는 부럽더라고요. 그렇게 빠져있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무엇이 있냐면 정말 열심히 해요. 배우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요, 뭔가 일을 할 때에 하나가 되어가지고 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저거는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정말로 배웠으면 좋겠다. 뭔가 열심히 하려는 것, 끊임없이 배우는 모습들, 야, 그렇지. 우리 한신교회 성도님들도 그랬으면 좋겠다. 끝까지 열심히 무언가를 배우려고 노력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말씀을 배우기 위해서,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쉬지 않고 노력을 하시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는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행하는 교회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선악을 분별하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사랑을 간직하는 교회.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을 간직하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삼 번은요, 일 번, 이 번은 칭찬받은 교회, 에베소 교회가 그런 교회였어요. 삼 번은 저 일로 인해서 에베소 교회가 책망받은 교회였습니다. 우리는 저거를 더 잘 봐야 돼요. 우리가 삼 번 말씀을 보기 위해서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봐야 됩니다. 반드시 여기는 밑줄을 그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 교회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우리는 잘 기억해야 돼요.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에베소 교회가 잘못한 게 있어요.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책망을 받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미워하는 사람이 교회 구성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은요, 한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 발 곁에 서서 눈물로 그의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 머리발로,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붓는 모습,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바리새인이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아니, 예수가 선지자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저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알 텐데, 저 여인은 죄인인데 죄인이 자기를 만지는 것을 가만히 둔단 말이야? 저게 말이 되나? 저러면 부정한 사람이 되는데 저게 말이 되나? 라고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따지듯이 궁금증을 갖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는 봐야 됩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 말씀 제가 화면에 띄워드리기를 원하는데요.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저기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여인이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 사랑, 사랑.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까? 사랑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였고요, 사랑을 받고 싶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사랑을 받고 싶은 사람이 모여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책망받았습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렸네. 지금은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이 장 사 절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 첫사랑은 뭘 말하는지 아셔요? 여러분들의 첫사랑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너무 까마득해서 기억이 안 날 수 있습니다. 보통 첫사랑하면은 누구를 생각하냐면요, 어렸을 때의 선생님 또는 어렸을 때에 풋풋했을 때에 만났던 그 사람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첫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생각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첫사랑은 언제였습니까? 여러분들의 첫사랑이라고 하면은 열정이 혹시 넘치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첫사랑. 와, 내가 어, 저 남자 아니면 안 돼! 내가 저 여자 아니면은 아버지 저 여자를 내게 주시옵소서. 그렇게 열정 갖고 첫사랑을 사랑하셨어요? 국민학교 육 학년 때 첫사랑 기억하십니까? 그 열정이 아주 뜨겁게 충만해서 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좋아서 행복했습니까? 아마 아니었을 겁니다. 보통 그래서 우리는 무슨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첫사랑을 풋사랑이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았어요. 저도 첫사랑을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열정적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열정적이진 않았습니다. 아마 그때 생각을 곱씹어 보면은 아, 그런 갭이다 하고 그냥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런가 보다. 어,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근데 첫사랑이란 말을 잘 기억해야 되는 이 장 사 절의 말씀이 첫 번째 사랑이란 말뜻도 있지만 한 가지 내포되어 있는 말이 있어요. 뭐냐면 최상급이에요. 제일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시간적으로 첫 번째를 말하는 것을 넘어서서 제일 많이 사랑하는 것을 여기서 말하는 처음 사랑이라는 것을 말해요. 에베소 교회의 처음 사랑, 시간적으로 첫 번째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가 제일 많이 사랑하는 존재가 누구였다? 예수님이었다, 그 얘기예요. 근데 지금 이 장 사 절에서 책망하는 것은 뭐냐면 그 제일 많이 사랑하는 것을 예수님이었는데 그거를 첫 번째가 아니라 몇 번째 뒤로 놨다라는 것을 말해요. 그겁니다. 그러면 에베소 교회가 그 처음 사랑, 가장 사랑하는 것을 내려놨다. 뭐가 생긴 거예요? 다음 제일 사랑하는 것이 따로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에베소는 이방, 이, 뭐 우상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쪽으로 잠깐 어떤 빠져 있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에베소 교인들이 그 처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완전히 버렸을까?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세워져 있었던 거죠. 재물을 사랑했을 수도 있고요. 어쩌면 사람들을 더 사랑했을 수도 있겠지요. 뭐 여러 가지 뭐 그때 당시 그리스 로마에 있는 신화들을, 신들을 더 사랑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사도 요한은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첫사랑을 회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지요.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그리워한다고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남녀가 결혼해서 서약을 하는데 결혼한 사람이 자신의 배우자 말고 다른 이를 사랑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문제가 되겠지요. 예수님과 교회는요, 성도와의 관계는요, 부부 관계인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과 사람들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남편이에요. 성도들의 남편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아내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아내입니다. 교회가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버렸다면 그거는 책망받아 마땅한 일이고요, 다시 회복해야 되는 그겁니다. 교회된 성도는요, 에베소 교회는요, 우리 한신교회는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늘 간직하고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최고의 사랑을 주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그 사랑을 기대하고 계시고요, 주님께서는 그 사랑을 바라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해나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그 사랑이 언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회개하고 그 행위를 다시 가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첫사랑이 떨어진 것을 발견했다라고 한다면 내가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대상이 있다라는 것을 죄로 여기시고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을 때에 받게 되는 벌에 대해서도 성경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촛대를 옮기신다라는 행위는 뭐냐? 구약 성서 시대에 예수, 그 주님께 예배를 드리러 가기 위해서 성소로 들어가면은요, 안에 뭐가 있냐면 일곱 개의 등잔이 있어요. 거기는 어두컴컴해요. 다 가려, 뭐 가려져 있으니까. 근데 그 어두컴컴한 것을 밝히는 등잔이 일곱 개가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은 그 일곱 개가 보통 무엇을 상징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저기 뭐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상징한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등잔 하나가 상징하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세상을 밝히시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의 마음을 밝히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그 첫사랑을 잃어버린 곳, 거기는 예수님이 그 등잔을 빼가지고 없애버리시고 영원히 어둠 속에 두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첫사랑을 잃어버린 사람에게. 그래서 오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잃어버린 데를 잘 기억을 했다가 어서 가서 그것을 되찾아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 교회도 주님의 진리의 말씀과 복음을 확실하게 세워나가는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교회, 특별히 안나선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최고의 사랑을 간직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너희가 나와의 처음 사랑을 버리지 않고 늘 가슴속에 간직하고 있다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라는 칭찬을 받으시는 우리 한신교회 성도님들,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으로, 기쁨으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멋진 교회, 칭찬받는 교회, 아름다운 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